자, 이거 보자.
오, 서 있으면 안 되죠, 사람.
절을 세워 올리고 자집사 잘 받아주시고.
일월 일일 구미시장 김장호는 영명하시고 존, 존엄하신 친지심 주시옵소서. 모든 양포동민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며 좋은 술과 가포를 정상 주민일동.
예, 총관님은 절을 두 번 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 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회장님은 근데 그 전출직이 아니기 때문에 돼지머리에 돌을 꼽아도 괜찮습니다. 예. 분들께서는 함께 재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단체 회장님들 다.
예, 반갑습니다. 예, 구미시장 김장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어, 조금 있으면 해가 뜰 건데요. 우리 여기 양포동 주민분들, 어, 최근에 다른 지역에서는 큰 참사도 있었는데 무엇보다도 우리 시민들께서는 안전하고 생명을 지키는 그런 자치단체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 이후에 그걸 바탕으로 일자리도 만들고 구미가 더 재미있는 도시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각 가정에 생각하시는 일들 다 이루시고 더욱더 발전해가지고 우리 구미시 전체가 더 도시가 발전하는 그런 도시로 나아가겠습니다. 우리 행사를 준비해 주신 이영주 단체협의회장님, 그리고 또 우리 양포동 어르신인 이건상 노인회장님, 어, 김은숙 통장협의회장님, 뭐 여러분들 많이 나오셨는데 감사드리고, 또 특히 우리 구미시, 어, 하준호 새마을 회장님 또 자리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하시는 일들 큰 대업 이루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다음은
구미 시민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. 올 한 해 건강하십시오. 이상입니다.
네, 그리고 이거 우리 이제 사, 제가 세 번째 우리 등원하고 했는데요. 우리 진짜 고생하셨거든요. 매해 매해 발전하는 모습 보이고 있으니 다음에 내년에도 더 많이 참석해 주시고 가시는 길에 따뜻한 라면 드시고 몸 좀 녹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십시오.
자, 우리 다음은 우리 강명구 국회의원을 대신해 김명연 보좌관님 인사 말씀.
구미시가 좀 더 새롭게 화합을 하면서 많은 발전이 이루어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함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모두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깃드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 마지막으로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을사년에 여러분들 건강과 행복을 빌겠습니다. 우리 구미시장님도 오늘 말씀을 앞에 많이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만 간단하게 인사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이거 찍는다고?
이런 옷밖에 없나? 어? 이 옷밖에 아닌데? 뻥이잖아.
떡 대신에 떡으로 먹잖아.
너가 너가 얼마나 갔냐?
근데
손 좀.
기다리는
이거 쇠고기로 오백 점. 뒤로 뒤로 뒤로. 카메라 좋대.
엄마 소원 피면 돼?
아 진짜? 다 떨어졌대?
도시. 엄마 여기까지 안 뜨는 거 아니지?
해가 안 떴네.
어 뭐야?
어?
뭐야?
보이지?
어, 아빠도 저렇게
어?
아빠도 저렇게.
오호.
엄마 누가 보였다 내 핸드폰에.
언니 저 나무 굵은 것 때문에 안 보여. 여기 대번 여기 진짜 딱 보인다.
내 수업 좀 더.
요 나무 사이로.
좀 먹게 해주세요.
더 이쁘게 나와. 더 이쁘게 나오네.
우와.
뭐야?
와, 새해 떴다 이제.
다현아 해 찍었어?
다만 이철인데 저 인덕을
<laughs>